자취방에 인터넷이 안됩니다. 단기 임대라서 인터넷 설치도 못하겠습니다. 핫스팟으로 인터넷 하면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반지하라 잘 터지지도 않습니다. 넷플릭스를 보다가 답답해서 집 앞 카페에 왔습니다. 인터넷이 잘 터집니다. 주변에 먹을 것도 많고 카페도 많습니다. 모두가 행복해 보입니다. 주변에 대학교가 있어서 그런지 젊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물론 저 포함해서 말입니다. 공부하기 딱 좋은 자리를 잡아 앉았습니다. 앞자리에 누군가 앉을 수 있어 내심 기대했지만 기대하지 말 걸 그랬습니다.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걸까요? 공무원일 때는 공무원들을 주로 만났습니다. 공무원이다 보니 그렇게 되더군요. 공감대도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떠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부턴가 그저 승진 이야기, 인사이동 이야기, 남들 이야기, 출근하기 싫다. 항상 시덥잖은 가십거리로 소중한 시간들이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점점 그런 이야기들과 거리를 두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은 남은 닭강정을 데펴 먹었습니다. 여전히 맛있었습니다. 집에서 싸온 반찬들이 1년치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을 떠날 때 반찬이 조금은 줄어있기를 바라봅니다. 유튜브에 올린 첫 영상에 댓글이 3개나 달렸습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여전히 그곳에서 헤엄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m도 나아가지 못할 그 좁은 곳에서 말이죠. 저는 1m보다는 더 앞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100m 뒤에서 저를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